집에서 지금 우리 누구야 뽀미하고 산책하다가 이거 며칠 전에 봤거든요. 아마 택배 기사님들이 쌀 배달하다가 식자재에서 쌀 배달하다가 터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다 쌀이거든요. 그래서 어, 새들이 와서 비둘기나 까치들 와서 먹을 줄 알고 그냥 놔뒀거든요. 그 이틀 지나니까 그대로 있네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이제 빗자루랑 챙겨왔어요. 챙겨와서 얘들 안 먹으니까 안 먹으니까 이렇게 썰어서 담아서 우리 놀이터 옆에 보면 까치 많이 먹거든요. 예. 그래도 새들한테 줘야죠. 이렇게 지가 알아서 먹겠지 뭐. 아까우니까. 농사들 져가지고 힘든데 그래도 이렇게 해서 쌀이 얼마나 아까워요. 그죠? 먹는 것도 함부로 버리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지옥 간대요. 먹는 거 함부로 버리면. 아, 다행이다. 그래도 뭐야. 우리 뽀미 집에다 놓고 막 왔는데, 예, 뽀미 또 울 것 같아요. 제가 안 보이면 울어요. 지금 제가 출근하기 전에 이러거든요. 출근도 않고. 아, 진짜. 겨울이 아니면 그냥 지나갈 수도 있는데 겨울이라 얘들이 먹을 게 없어요. 새들도. 새들도 먹을 게 없는데 이렇게 좋은 게 있는데 그냥 어떻게 지나가요? 그죠? 아휴. 그래서 아씨, 애들 많이 잘 먹겠다. 오늘은 포식하겠네. 아휴, 새들 많이 잘 먹겠다. 아, 이쪽에 새가 다니면 비둘기 많은데 왜 이쪽은 비둘기가 안 다니는지. 걸러서 이거 떼서. 아, 쌀 많이 쏟아졌다. 얘들 밥 줘야지. 까치들이. 이거 주면 우리 까치들이 은혜 갚으러 올라나? 응? 우리 까치들이 은혜 갚아서 복권이라도 당첨되게 해줄라나? 응.
지나가면서 웃겠다. 개. 아휴, 쌀 실어서 깨끗이 담아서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